근데 나이 먹으니깐 생일 감흥이 없어져. 나도 이십팔 일에 생일인데 선물로 반말해줘.
그래, 시원아, 미리 생일 축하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은 귓속말로 얘기하고. 생! 생! 완전 생 라이브라고 해야 되나? 이건데 어, 안 올릴 거예요. <laughs> 그냥 제가 혼자 감상하려고. <laughs>
아니 아까 생일이라서 필요한 거 있으면 귓속말 하라며 영상 줘.
아니 아까 생일이라서 필요한 거 있으면 귓속말 하라며 영상 줘. 사실 여기 도로변에 설치한 세트장인 거지? 맞아요.
나보다 나이 적은 종현아, 나도 반말 좀.
지금 야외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래 인선아, 고맙다. 방송 봐줘서 고맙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라.
오빠 언제 한번 반모 컨셉으로 라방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날 우리 제리들 심장 녹는 날.
반모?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연주씨.
반말 치인다. 유유유.
반말? 반말 왜 좋지? 더 친근해 보여서 그런가? 다음 소파색은 어, 핑크색 아니면 노란색. 핑크 좋다니요. 저 핑크 안 할 거예요. <laughs> 핑크를 왜 해? 내가 핑크를 왜 해? 옷은 핑크 입을 수 있지. 아, 친구한테 또 이렇게 생일이 있는데, 야 임마 생일인데 왜 전화가 꺼져 있냐. 아무쪼록 벌써 너의 생일이 왔네. 생일 축하한다 나의 친구여. 둘도 없다 최종현 이라고 또 왔네요. 음, 고맙네요. 갑자기 이렇게 생일 연락이 온다고? 어, 제가 딱 열두 시가 되고 나서 이제 저도 궁금하니까 누구한테 생일 문자가 먼저 올까 하고 핸드폰을 잡, 잡았어요. 열두 시 되자마자. 근데 제 지인들한테 아무도한테도 축하 메시지가 안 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일어났는데 멤버 중에서는 한 명한테만 딱 왔습니다. 니엘 형한테 어, 생축이라고만 왔어요. 그래서 저도 thank you라고 보내고. 네. 다 이거 방송 보고 아니면은 어? 카카오톡 떠가지고 그냥 보낸 거예요, 다들.
여러분들이 축하해준 게 더 좋았어요. 저는 진심으로.
친구분 말투가 오빠 삼십 대 아니지?
친구분 말투가 오빠 삼십 대 아니지? 나 사실 나이 속였어.
또 다른 매니저한테 전화해서 선물 노래 받아내자.
나 나이 속였어 사실. 이제, 이제서야 얘기해.
오빠 팔십오였어? 덜덜.
나 원래 팔 호였어. 딱 얼굴 보면 나오잖아. 팔 호였어요, 팔 호.
난 오빠가 알고 보니 오십이어도 사랑해. 종현이 너 올해 팔 년 만에 봤어.
칠 호, 육 호라도 저 좋아해 주셔야 돼요.
근데 너로 인해서 내 지구가 비로소 온전히 지구일 수 있는
협찬입니다, 협찬.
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협찬 아니에요. 협찬 아닙니다.
라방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언제나 늘 사랑하오.
어떻게 애플에, 아, 애플에, 애플에게, 애플님에게, 어?
그리고 계속 아끼고 언제나 종현이 응원할게.
협찬을 받아요. 사람 신체 구조상 손가락으로 왼쪽 볼 찍고 동시에 오른쪽 눈 감는 게 전 돼요. 되라, 돼서 이거 저 별로 안 신기해요, 보영님. 왜 한쪽만 찔러요? 두 쪽 다 찔러야지. 내 한쪽 눈은 잘 못 감는데. 인절미 콩떡빙수님이 종현이가 생각하기에 닮은 것 같은 동물은 뭐야? 저요?
이야기는 티엠아이인데 주말 새벽에 헤어지고 난 후 듣다가 제가 없는 남친이랑 헤어져서 멍 때려서 드라마의 여주인공 같은 느낌이랄까.
저는 음, 곰? 아니면 약간 대형, 대형견 같은 느낌? 진돗개 같다고요? 아, 저 에스오오님이 본인 잘할 한 다음에 오라고 보내주세요. 오. 그래서 <laughs> 밑에 바로 아니 오타야 유유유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돈트 아이 직장인 버전도 내주세요.
나 너무 웃기다.
우유바라마 버전 말고.
방송 다 못 보고 먼저 가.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 라방 저장해주면 땡우스.
방송 못 보고 이제 들어가신다고, 어, 아주, 어, 오랜 시간 동안 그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좀 생각을 나비, 나비로 해야 되나?
안 승선님 노래 진짜 너무 좋아요. 녹아내려요.
생각해볼게요.
달달한 초콜릿보다 더해요.
하고 있는데 라이브 방송을 볼 수 없어서 아쉽지만 생일 축하드리고 싶었어요. 생일 축하해요. 행복하세요.
우리 빈시아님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꿈의 조각.
이게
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이 하나 둘 사라져
이렇게 돼 있었어요 원래. 진짜 완전 리얼 리얼 라이브.
두 바퀴 돌듯 끝이 없는 방황에
이렇게 노래 잘하고 음색 좋은 사람 파트를 그렇게 개미똥만큼 줬었어요.
오늘도 매달려 가네.
옛날 노래 들을 때마다 속상해요.
거짓인 줄 알면서도 겉으로 감추며 한숨 섞인 말 한마디에 나만의 진심 담겨있는데.
이건데.
Running moonlight, running moonlight, running moonlight day. Running moonlight, running moonlight, running moonlight.